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배럴매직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티비엠 투라고 하는 flourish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투배럴매직을 꾸준히 보시고 또 연습해 오신 분들이라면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배웠던 기술들을 제가 조합해서 만든 어, flourish 루틴이기 때문에 꾸준히 해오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기술적인 것보다는 순서적인 것들 위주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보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 제가 링크로 알려드릴 테니까 네, 링크에서 복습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티비엠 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를 오른손으로 turnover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한 오분의 일 정도만 떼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분의 일 정도만 떼어서 오른쪽으로 넘겨서 잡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 검지는 여기 있고 새끼는 이 부분을 받쳐주고 있죠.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중지가 위로 올라가고 엄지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럼 이렇게 대각선 부분에 손가락이 위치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검지 손가락을 잘 보세요. 삼분의 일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정도쯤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눌러주시면 이렇게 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게 쭉 눌러주시고 더 밀어서 들어갑니다. 이때 손톱을 이용해서 이렇게 쭉 들어가 주세요. 회전할 수 있는 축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잡아주신 다음에 검지손가락을 다시 뺍니다. 이렇게 다시 빼서 밖으로 나오고 들어갔다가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지금 밑에 이 네 번째 손가락 있죠? 이 네 번째 손가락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두 번째 마디로 대주시고, 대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서 뒤에 손가락 이제 받쳐줍니다. 카드를 받쳐주고 엄지를 쭉 내려서 이렇게 잡습니다. 자, 그럼 위로 카드를 덮을 수가 있겠죠? 자, 조금 빨리 해보면 카드를 오분의 일 정도 넘겨잡고 turnover 동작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중지와 엄지로 잡고 여기서 이제 검지로 눌러서 안으로 한번 넣고 다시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정리. 자, 제 속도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정리입니다. 자, 이제 이 정도가 되셨으면 이제 왼손 레볼루션 컷인데요. 자, 레볼루션 투 컷입니다. 자, 왼손으로 약 절반 정도를 이렇게 떼어 주십니다. 그렇죠? 뗀 상태에서 검지를 집어넣습니다. 네.
검지 보이시죠? 검지를 위로 쭉 밀어주세요. 밀어주시면서 네, one hand cut을 찰리어 cut을 하듯이 올려주신 다음에 덮는 순간에 여기 보이시는 이 네 번째, 세 번째 손가락 보이시죠? 네 번째 손가락 안에다 집어넣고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중지로 받쳐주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카드 잡기가 되죠. 자, 그리고 이 두 손가락을 힘을 주면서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는데 엄지로 같이 도와가지고 엄지를 도와서 이렇게 돌려주고 뒤집습니다. 자, 그렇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여기를 엄지로 누르고 이때 중지로 이제 카드를 위로 밀어주시는 거죠. 밀어주시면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때 엄지 부분을 잘 보세요. 세운 다음에 엄지가 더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엄지 살 부분으로 마찰력을 이용해서 카드 한 장을 끌어올립니다. 끌어올려서 이렇게 뒤집으시면 네, 한 장이 위로 올라오게 돼 있죠. 자, 제가 빠른 속도로 한번 해볼 테니까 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연습을 하신 다음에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넘기고 돌리고 네, 이러한 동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손과 왼손을 어, 같이 동시에 할 건데요. 자, 보세요. Turnover 동작을 해서 오른손 diagonal 스핀 배우셨죠? 자, diagonal 스핀으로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은 revolution two cut을 해주시고, 자, 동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시에. 고 diagonal 스핀 하면서 revolution two cut도 같이 합니다. 자, 처음에 좀 어렵겠지만 계속 하시다 보면은 따로따로 움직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덮어서 이제 정리하시면서 얘를 덮어줍니다. 덮어주고 이제 여기서 그 revolution two cut 마지막에 엄지로 끌어올리는 걸 여기서 하시는 거죠. 자, 그럼 한 장이 이제 나왔습니다. 자, 이제 얘를 이 상태로 그대로 잡아서 플리커, 어제 플리커 배우셨죠? 네, 아, 어제가 아니군요. 지난 영상에서 플리커 배우셨죠? 네, 플리커 동작을 해주시는데 이때 왼손으로 bullet이라는 동작을 또 같이 해줍니다. 자, bullet 동작은 이렇게 카드 한 장을 밖으로 미셔서 검지로 누르고 네, 이렇게 한 장 튀어나오게 합니다. 네, 중지 손가락을 이렇게 벌려주셔야지 카드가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중지와 검지로 카드를 잡고 이렇게 손목을 틀어서 번쩍이게 해주시고 다시 뒤로 넘겨서 정리. 이게 바로 bullet이죠. 자, 그리고 플리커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검지와 중지로 카드를 돌려주시면서 손목도 같이 활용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배우셨죠? 자, 빨리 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잔여 플리커로 한 번 더 털어주시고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빠른 속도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뒤로 넘겨서 diagonal 스핀으로 하고 이렇게 됐죠? 넘겨서 정리한 다음에 잡아서 빵, 빵. 다시 한 번 더 잡고 이렇게 하고요. 빵, 빵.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순서를 아셨으니까 슬로우 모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티비엠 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 티비엠이라고 붙은 이유가 뭐냐면 이제 투배럴매직, 네, 컷, 투배럴매직 플러리쉬라고 해가지고, 어, 티비엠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티비엠 일, 이, 삼 이렇게 계속 나가는 건데, 우리가 이제 태권도 도장 다니면은 태극 일 장, 이 장 이렇게 배우잖아요. 뭐 앞차기, 정권 지르기, 돌려차기 이런 거 합쳐서 하나의, 어, 액트, 루틴 이런 것들을 만들죠. 그런 것처럼 이제 티비엠 일, 이, 삼 이렇게 시리즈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티비엠 투 같은 경우는 우리가 flourish를 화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어, 제가 넣어서 섞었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한번 꾸준히 연습해 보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cardistry 실력이 향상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한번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마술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